내 바로 밑 후임이 키가 백팔십팔이었거든. <laughs> 걔를 혼내는데 아주 애가 애가 어? 애가 너무 커가지고 야, 너 누가 이렇게 썰래? 내가 깍두 썰을 했지. <laughs> 뭐 이러면서 혼내는데 혼내는 거 같지도 않아, 여러분들. 어? 근데 난, 난 먹혔지, 어떻게 보면은. 동기한테도 먹혔어요. 그 살찐 동기 있었는데 내가 밖에 나와가지고 걔가 아 존나 춥댔는데 그때 내가 좀 말랐고 걔가 뚱뚱했어. 근데 넌 살집이 많은데 왜 추위를 타냐? 살찐 사람은 추위 잘 안 타는데 하고 쳐다보니까 내가 키 작고 존만하고 만만하잖아. 그러니까 야, 씨발년아, 그렇다고 살 많다고 추위 안 타는 그런 게 어딨어. 난 근데 이제 과학적으로 됐지. 아니 원래 지방이 많으면 연소가 많이 돼가지고 잡, 추위 잘 안 타 이러는데 지랄하지 마 하면서 내 멱살 이렇게 잡더라고. 그래가지고 아 미안해 하고 이제 어? 그 저기 그때는 이제 우리 그 저기 뭐지? 인, 인터넷 방인가 그 뭐였지? 어, 싸지방, 사이버 지식방. 그래가지고 거기 가가지고 검색해보나 보여주니까 아 내가 아까는 미안했다 하면서 어쩌라고 멱살 잡힌 새끼야. <laughs> 제일 어이없는 썰이 아침 먹으러 이제 내려갔는데 내가 똥이 마려워가지고 똥을 먼저 쌌어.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내 그 동기가 똥을 쌌어요. 근데 자기가 변기가 막혔대. 그래가지고 어? 나 그 전에 내가 똥 쌌는데? 그러니까 그럼 니 거로 막힌 거네 씨 뚫어 개새끼야 해가지고 <laughs> 그래가지고 갑자기 아니 니가 막혔잖아, 너도 쌌잖아, 너가 막혔다며 했는데 뚫으라고 하더니 안 뚫는다고 하니까 내 목을 조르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아 씨발 하면서 뚫었지.